다들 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죄 많은 이 세상에 우리의 짐을 대신 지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천국이 기다리고 있지요. 그러나 여기에 예수님은 알되 영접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세상이 말하는 낮은 자인 건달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의 신분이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해 예수님이 계실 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분의 이야기를 이 극을 통하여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 갖고 오라고. 우리 마누라 찾아오라고. 에이씨, 내도 돈 있다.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이리 와, 이씨. 에이. 좋은 말 나온다, 이씨.
간만한 이 세상 야속한 이. 아, 괜찮다. 딴 놈이 채나. 아이고, 일나 쓰려고 하나. 씨발. 야, 술 갖고 오라고. 우리 마누라 찾아오라고. 에이씨, 내 돈 있다. 돈 없다 무시하지 마라. 항만. 좋은 말 할 때 나온나? 안 나오면 집인가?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왜 춥노 날씨가. 아이고
얼마나 이 새끼야.
아이고
새끼야, 쳐보라 이 새끼야.
아이고 어떻게 이런 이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 주여 이 영혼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이고 아버지.
우리 마누라 술 가자고.
얼마시잖아. 술 좀 곱게 참아라.
아줌마도 내 무시하여. 돈 없는 놈이라고 아줌마끼리 내 무시하여.
아 집에 자라.
니도 뭐고? 니도 내 무시하나?
아, 아, 아닙니다.
니는 생각도 마음에 안 들어. 아, 코도 나오네.
이거 뭐라 이게? 이 누구?
야, 어, 희숙이.
소리야 이거. 어이구, 반갑다 야.
반갑다, 야. 또 놀아볼까? 그렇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잘 놀았다. 술이 없으면 어떻게 사나? 술이 최고야. 아가씨, 정말 튀기네. 내가 술 한잔 할까?
어머머, 이런 남자가 있어.
이 미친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수 믿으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추운데 오늘도 예수 믿으세요. 자, 이거 받아가세요.
아이고, 하나 받아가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금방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수
꽂혔어.
예수
아이, 그만해.
믿으세요.
믿으세요.
예, 예, 더블로 받아가십시오.
예, 추운데 예수님 믿으세요.
예, 예수 믿으세요. 예, 아이고, 예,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 믿으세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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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대수제 그만.
아이고, 안녕하세요.
주디만 살아가지고. 니나 천국 가라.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선생, 찌나노 선생이가 나는 중학교밖에 안 나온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장돌뱅이야.
예. 아이고, 선생님 혹시 교회 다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한 교회?
예.
교회 가면 술을 주나 담배를 주나 돈을 주나 니나 교회 다니다.
그래도, 어, 그래도, 아이고, 아닙니다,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어디 가시려고?
내 간다.
아니, 어디 가시려고요?
내 간다.
어, 잠깐만 저희들이 시간 좀 주십시오.
자, 선생님, 시간 잠깐 한번 내주시겠습니까?
선생님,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한번 시부리 봐.
한번 배워봅시다. 예, 배워봅시다.
자,
똑바로 올려, 똑바로.
읽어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니라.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자, 다시 선생님, 여기에 나오시는 독생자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 아, 주님, 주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의 죄를 씻어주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아,
자, 여기를 계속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냐 아니다.
주여, 아버지,
왜 거짓말하노? 내 심판 안 받았어요. 예수 안 믿어도 경찰서 한 번도 안 갔어. 이래봐도 법 잘 지키는 창원 시민이야.
예, 아유, 예,
엉터리 같은 책을 가지고 가고 난리네.
예, 알겠습니다.
가라!
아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또 먹고.
예수님을 믿으셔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아버지, 다시 한 번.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가 지금은 알 수는 없지만 만일 선생님이 오늘 밤 죽는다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자, 선생님 눈을 한번 감아보시겠습니까?
주님,
어, 그래, 가맞다. 어디 이 사람 죽일라 카나 이놈의 새끼마.
아이고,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 뜨겁습니까? 아유, 선생님, 지옥에 가면요, 이보다 몇천 배 더한 유황불이 지글지글 타는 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그래도 가시겠습니까?
뭐하러 갈 거고?
선생님, 아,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제가 지옥에 안 가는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안 가면 되지. 마, 니가 가라, 니가. 어, 또 먹고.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인입니다. 죄인은 누구나 다 지옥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안 가는 방법이 딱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십시오.
니 똑똑하네.
여기요.
주여,
예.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아버지,
니 무슨 말 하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선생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는 지옥에 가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선생님, 우리와 같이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이, 이, 이것도 미친 거 아이가? 이 미친 거 아이가?
선생님, 갑시다. 천국 갑시다.
내 아버지 있어.
예, 예.
또 다른 아버지를 섬기란 말인가?
하늘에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 우리 엄마 재혼 안 했어.
아이, 이래도 괜찮습니다.
가, 임마. 가.
예, 이래도 괜찮습니다. 예.
가.
그래도 선생님, 예수님 꼭 믿으셔야 됩니다.
아, 예, 선생님, 그래도 천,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 믿으세요.
지옥에 가면 안 됩니다. 예, 선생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보이지 않는 예수를 왜 믿어? 술이 없으면 어떻게 사나? 술이 최고야. 헤이 학생 이리 와봐. 봐봐.
얼마나 재수 겁나 져서 버린다.
이놈의 새끼 공부는 안 하고. 아, 시간은 지나고 날이 어두워지는구나. 많이 춥고 배도 고프고 집에 가야겠네. 아, 우리 집이구나. 마누라는 없고 정말 외롭구나. 예수 그 사람 정말 내 죄를 씻어줄까? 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했지. 지옥은 아까 불에 대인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걸까? 천국도 지옥도 과연 있을까? 아니, 없다, 없어! 다 없는 거야! 내가 어릴 때 마을 기산에 나무하러 갔던 생각이 나네. 산기슭에 도착하면 얼음 사이로 흐르는 계곡물의 정겨운 소리, 나를 반겨주는 산새들의 노래소리, 그리고 저 멀리 바닷가 언덕 위에 위치한 고향 교회에서 들려오는 종소리. 그땐 우리 도시락을 먹었지. 엄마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동화 속의 나라처럼 너무 평화스러웠어. 크리스마스 때면 교회에서 뽀빠이 과자를 얻어먹었던 생각이 나네. 거리에서 Jingle bell jingle bell 캐롤송이 울리는 하늘 같은 시골 마을이었어. 아니, 천국이었어. 천국은 정말 있는 것 같아.
오늘 예수 전하는 그분들 얼굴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 이천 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여 오신 예수님이라고 그랬지. 정말 이 버러지 같은 죄인도 용서할까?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예수님은 누구세요? 당신은 누구란 말입니까? 어 주여, 어 예수님, 왜 이제 나타나셨나이까? 이제 마음과 몸이 다 병들었는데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수 없는 날들 나에게 주어졌지만 이제와 돌아보니 우리가 세고 오늘 같은 나에게 행복을 주지 못해 이제와 후회하여 용서 빌오니 불쌍한 주의 용서하소서.
여러분, 이런 일들을 위하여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알리는 예수님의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전도하여야 합니다. 자, 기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 감사합니다. 삼 절은 다 함께 하겠습니다. 엎드려 나의 인생을 돌아보니 눈물만 하염없이
불쌍한
잘해요.
네. 여장에서도.